오늘은 민물낚시 첫 도전입니다. 바람 소리가 좀 센가요? 아... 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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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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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습니다. 왔어요! 아드님! 아! 잡았어! 아, 이것들이 진짜 나랑 장난치네, 자꾸. 이것들이. 정말 열받았어. 입질이. 오케이! 오케이! 대물! 대물! 어떻게, 이거 낚싯대 어떻게 해야 되죠? 들어갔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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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안 돼! 아, 들어가면 안 돼! 오케이! 아! 오케이! 아, 잡았습니다. 자, 삼십 센티미터, 삼십 센티미터. 잡았다. 힛! 힛! 한 것보다. 어떻게 생겼어요, 이거? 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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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습니다. 한 삼십오 정도 될 것 같아요. 삼십오 정도 됩니다. 딸이 비를 많이 맞아서 꼬질꼬질해요. 어? 입질. 옷도 다 젖었어요, 지금. 속옷까지 다 젖었어. 아, 힛! 어우씨. 작아요. 요만해요. 이거는. 잘 봐. 내가 큰 거 잡아줄게요. 힛! 힛!
힛. 힛. 여기 있어. 보여주고 뺄게. 힛! 힛! <laughs> 잡았어, 못 잡았어? 그쵸? 힛! 우와, 진짜 크다. Oh my god. 아, 크다. 아, 네. 어. 빨리, 빨리. 아. <laughs> 이거 봐, 막 배 깔고 난리다 난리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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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, 좋아. 음, 너무 귀엽지? 어? 무시하는 게 아니고 귀엽지? 막 좋다고 난리다 난리. 우와, 우와, 이거 어떡해. 우씨. 아, 나 이상한 붕어만 잡네. 횡단, 횡단. 이치! 우와! 아, 손, 손, 손! 손! 우와, 이거 어떡해. 어! 예! 우와, 이거 씨. 야, 왜 졸로 가냐? 엄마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이거 순식간인데? 아니, 이거 순식간인데? 그냥 고개를 틀어버리는데요? 너무 당황스러운데? 뭐야, 잉어 같은데? 아, 이게 힘 빼지 말고 좀 일로 와라. 오이, 이! 자! 어! 어! 와, 장, 어! 아, 잡았습니다. 이 정도면 한 몇 장가요? 와, 힘 장난 아니야, 장난 아니야. 아? 아, 와, 보이십니까? 아, 요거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이 정도 몇, 몇 센치인가요?